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멘. 오늘은 당신의 브엘세바는 어디입니까? 라는 말씀으로 박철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어, 그 신혼여행 가가지고 그때는 제가 믿지 않을 때였으니까 그러라고 그러잖아요. 그 방에 들어갔는데 신부를 안고 문턱을 넘어야 된다고. 안 해보셨어요?
그래요? 다시, 다시 해야겠네.
<laughs> 어. <laughs> 어, 그래가지고 아 저는 저기 충분히 할 수 있다고 그때까지 자신했거든요. 근데 <laughs> 안고 일어나지 못했어요. <laughs> 근데 아이들 보면은 아빠한테 달려올 때 전혀 상관 안 하고 달려와서 안기잖아요. 근데 꼬맹이 때는 그게 가능한데 점점 나이가 들수록 부담스러워지고 어느 순간 이제 가온이 정도 되면은 이제 <laughs> 정말로 이제 무기가 되는 거죠. 쟤 나한테 달려와서 안기면 안 되는데. 그잖아요. 근데 얘들이 아빠 엄마한테 어렸을 때 안길 때는 엄마가 나를 받아주지 못하리라는 거 전혀 생각을 안 하거든요. 백 퍼센트 나를 안전하게 안아줄 거다, 받아줄 거다. 그리고 달려와서 안기는 거거든요.
혹시 그거 해보셨나요? 좀 띄워주실래요? 오늘 또 한문 공부. 어, 무신불립, 없을 무, 믿을 신, 아닐 부, 설립. 믿음이 없으면은 서지 못한다. 그 다음에 차신, 차의. 차가 또 차자거든요. 그러니까 또 믿고 또 의심하고 그러는데 이걸 이제 조금, 어, 부드럽게 하면은 믿었다, 의심했다 반복되는 게 차신, 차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어, 특히 선교사들 훈련 모임에서 많이 하는데, 어, 모임에서도 아마 이런 거 가끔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해보신 분도 혹시 있을지 모르는데 두 명이 팀이 돼가지고 한 사람이 앞에 서 있고 파트너가 그 사람 뒤에 서 있죠. 그리고 앞에 있는 사람이 뒤로 넘어지죠. 그런데 어떻게 넘어지나요? 보통은 엉덩이부터 이렇게 구부려갖고 안 다치려고, 머리 안 다치려고 이렇게 하거나 옆으로 넘어지거나 그러는데, 여기서 관건은 뭐냐면은 똑바로 그대로 뒤로 넘어지는 거죠. 나무 토막처럼. 해보셨나요? 그거가 뭐냐면은 자기 파트너를 백 퍼센트 믿지 못하면은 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그냥 통나무처럼 뒤로 쓰러지더라도 내 파트너가 나를 다치지 않게 안전하게 받아줄 거다. 이런 믿음이 있으니까 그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선교사 훈련할 때 이걸 꼭 집어넣는다고 그래요. 선교사들이 보통 이제 파트너, 부부가 돼가지고 부부가 이제 많이 나가는데 믿지 못하면은 파트너에게 내 생명을, 내 안전을 맡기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그 훈련을 거듭 한다고 그래요. 근데 좀처럼 그게, 어, 성공하기 힘들다 그러는데 몇 번 해야지 성공한다고 그럽니다. 저는 안 해봤어요. 저는 뚱뚱해가지고 아니면 못 받을 것 같아. 안 해봤는데 나중에 한번 해보십시오. 정말로 믿는다면은 그냥 눈 감고 나무 토막처럼 발버둥 치지 않고 뒤로 넘어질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자신 차의 의인은 어떤 때는 믿었다가 어떤 때는 의심했다가 오락가락 하는 상황입니다. 그죠? 하나님 아버지 범사에 감사합니다. 이랬다가 어떤 일이 생기면 아버지 왜 저에게만 이러세요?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어떤 믿음인가요? 시계추 믿음이라고 그러죠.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잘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선한 왕이 있었고 선한 왕의 자식들은 다시 악한 왕이었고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역사가 지속됩니다. 이게요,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이 사는 삶의 모습이죠. 정말로는 믿음대로 한다면은 무신불립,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가야 되는데 우리 상황은 어떤 상황이다? 차심 차의의 상황이죠. 내가 좋을 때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했다가 내가 상황이 안 좋을 때는 저에게 왜 이러세요? 이런, 이런 상황, 왔다리 갔다리 하는 상황. 이게 우리만의 문제일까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아브라함도 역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믿음 상황이었던 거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하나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네 몸에서 후손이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죠. 그래서 자기가 옳은 대로 자기 방식대로 아들을 후손을 생산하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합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이랬는데 우리라고 어떻게 무신불립할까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브라함은 그랬지만 우리는 무신불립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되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은 그때로 시작됩니다. 그때. 자, 그때 이십, 예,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그때, 그때는 언제를 가리킬까요? 그때. 그 이전에 있었던 사건이 어떤 거죠? 이스마엘을 사막으로 내쫓았습니다. 이스마엘을 사막으로 내쫓은 다음에 그리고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아비멜렉이 누군가요? 그 아비멜렉이라는 뜻을 풀면은 아비가 뭐죠? 아비? 압, 아비, 아버지. 우리 아비, 아비 그러잖아요. 아비 어미 할 때 그 아비가 아버지, 멜렉이 왕. 그러니까 왕들의 아버지. 그러니까 어, 그랄 왕이라고 그랬는데 그랄 지방이 다른 나라보다 컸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랄 왕 아비멜렉 왕이 찾아옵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그랄 땅에 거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류한 게 뭔가요? 거류? 거류라는 건 자기의 나라가 아니지만은 다른 나라에 들어가서 머무르는 거, 머물러 사는 거, 그걸 거류라고 그러죠. 아브라함의 신분은 거류민의 신분입니다. 그랄 백성이 아니죠. 그런데 그랄 왕 아비멜렉이 거류민에 불과한 아비, 아브라함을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그러나요? 언약을 맺자 그럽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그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이요. 시작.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다. 와서 하는 첫 번째 말이 뭔가요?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근데 그 앞에 말이 정말로 의미심장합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데 아브라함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이야기는 뭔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을 했던지 아니었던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지금 이야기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왜 할까요? 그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거할 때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두 번째 속입니다. 그래서 그랄 왕이 재물을 주고 사라를 후궁으로 받아들이죠. 그때 하나님이 그라, 아비멜렉에게 현명하시, 현명, 현명하셔가지고 유부녀다, 손대지 말라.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아비멜렉 집안의 여자들, 여종들까지 포함해서 모든 태를 닫습니다. 출산을 막았죠. 그래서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돌려주고, 그리고 아브라함이 아비멜렉 집안에 대해서 축복을 한 다음에야 태가 열려서 출산을 하게 됩니다. 지금 그걸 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사기꾼처럼 네 아내를 팔았어. 하지만은 그런 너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는 걸 내가 보았다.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후대했듯이, 그랬잖아요. 재물 많이 주고 사라도 돌려보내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땅에 살게 했고, 그랬듯이 너도 맹세를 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에게도 좀 나눠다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후대할 테니까 너도 하나님 이름을 걸고 나와 내 자손들에게도 거짓말하지 말고 하나님 축복을 나눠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때 아브라함이 딴지를 거는 듯한 말을 하죠. 알았다 하고 바로 언약을 맺으면 좋은데 알겠다 하고 그 다음 이야기를 합니다. 내 종들이 우물을 빼앗아 갔어. 아비멜렉 대답합니다. 나는 종들이 한 걸 몰랐고 너도 내게 그런 걸 알리지 않았다.
그런 다음에 아브라함이 소와 양을 아비멜렉에게 주고, 그 이야기는 뭔가요? 대가를 지불하고 우물에 대한 소유권을 확보합니다. 그런 다음에 아비멜렉과 브엘세바 맹세를 맺죠. 브엘세바가 무슨 뜻일까요? 브엘, 샘, 우물. 세바가 세븐, 일곱 개, 또는 이제 유사한 발음으로 어떤 게 있냐면은 맹세. 그러니까 세바가 맹세 일곱. 그래서 브엘세바 하면은 맹세의 우물 또는 일곱 개의 우물. 그러니까 본문 내용으로 보면은 맹세의 우물이 맞겠죠? 브엘세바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죠. 그건 하나님의 자손에 대한 언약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가나안 땅을 주겠다 했는데 하나님이 아직 가나안 땅을 주시지 않았죠. 지금 그랄 땅 브엘세바에서 아브라함이 값을 지불하고 우물에 대한 소유권을 확보했죠. 가나안 땅 극히 일부를 지금 돈을 주고 확보를 한 거죠. 하나님이 언약하신 땅에 대한 그 소유권을 일부 성취를 한 거죠. 중요한 건 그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줬고요. 그 다음에 땅을 주시겠다 했는데 아직은 안 주셨는데 그 땅의 일부를 아브라함의 소유를 대가를 지불하고 소유권을 약속을 받은 거죠. 그런데 브엘세바 이 사건 이전에 이스마엘의 추방이 있었고요. 이스마엘 추방 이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죠? 이삭이 태어나죠. 근데 이삭이 태어난 게 그냥 태어난 게 아니고요. 아브라함이 백 세 때, 사라가 구십 세 때 이삭이 태어나죠. 그리고 이삭이 태어났는데 젖되는 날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이스마엘이 이삭을 희롱해서 눈이 돌아간 사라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쫓아내라고 아브라함한테 말을 하죠. 어, 십이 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근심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죠. 사라 말대로 해라. 하갈하고 이스마엘을 추방해라. 추방해도 이스마엘도 내 씨기 때문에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약속을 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사막으로 추방을 하죠.
자, 그러면은 이삭이 탄생하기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이삭이 탄생하기 이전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특별히 보면은 창세기 십이 장에 어떤 일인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 약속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십이 장에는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죠. 가나안 땅으로 가서 사라를 팔아 넘깁니다. 하나님께서 자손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한테서 저기 자손이 태어나야 되나요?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나야 되는 거죠. 근데 가나안에 기근이 들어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애굽 왕에게 팔아넘깁니다. 그 이야기는 하나님 섭리를 어긋나게 만든 거죠. 아브라함이 보기에 좋게 내가 안전하기 위해서 아내를 애굽 왕의 후실로 넘긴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후손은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태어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금 어떤 짓을 하고 있나요? 무신불립의 그런 일을 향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자신 차이한 상황, 내 뜻에 옳은 대로 내 방식대로 문제를 지금 해결해 나가는 거죠. 하나님의 섭리로 사라가 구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십육 장에 보면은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건의를 합니다. 여종 하갈을 첩으로 취해서 자녀를 낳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처음에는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자기가 옳은 대로 지금 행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를 어긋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창세기 십육 장에서는 사라가 지금 하나님의 섭리를 어긋나는 일을 합니다. 자승 잡아, 잡아가는 거죠. 제발점 찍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합니까? 그때 태어난 이스마엘과 하갈이 지금 사막으로 추방당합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십 장에 보면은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보면은 또 한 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섭리를 어깁니다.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고 아비멜렉에게 팔아 넘기는 장면. 또다시 하나님의 섭리를 어깁니다. 세 번에 걸친 하나님의 섭리를 어긴, 어긋나게 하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행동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때가 아브라함 백 세, 사라 구십 세.
자, 이삭의 뜻이 뭔가요? 웃음. 그죠? 그 의미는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바로 일 년 전에 아브라함 구십구 세, 사라 팔십구 세 때 나타나셔서 내년 이맘때 내가 품에 아들을 안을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아브라함도 믿지 않았고요. 사라도 속으로 웃었잖아요. 믿지 못하고. 그 웃음이라는 뜻이 하나 있고, 또 하나 웃음은 기뻐서 나오는 웃음. 백 세, 구십 세의 아들을 봐가지고 너무 기뻐서 나오는 기쁨의 웃음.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아마도 이삭을 볼 때마다 두 가지 웃음을 같이 웃었을 겁니다. 기쁨의 웃음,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비웃었던 그 웃음. 이삭을 볼 때마다 그 두 가지가 떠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사라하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시잖아요. 사래. 사래 뜻이 뭐죠? 사래는, 아, 정현진 집사님, 혹시 이보란 집사님한테 둘만 있을 때 그런 이야기 안 나요? 나의 공주. <laughs> 사래 뜻이 나의 공주. 그런 뜻이래요. 근데 이제 모르겠습니다. 그럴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은, 어, 그래요? <laughs> 그다음에 혹시 저기 나의 여주인 그러진 않으시나요? <laughs> 사래, 사래 뜻이 나의 공주, 나의 여주인 이런 뜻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범위가 어디죠? 한 가정에 국한된 이름입니다. 근데 그 이름이 어떻게 보냈나요? 사라로. 사라는 열국의 어머니, 만국의 어머니. 이걸 이제 좀 차용을 하면은 믿음의 어머니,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한 집안의 공주이면서 여주인 신분에서 열국의 어머니 신분으로 지경이 확대된 거죠. 아브람은요. 아브람은 고귀한 아버지. 한 집안 일이죠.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 그러니까 사래에서 사라로, 그리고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신 건 한 집안에서 열국으로 지경을 넓혀, 넓혀주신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보면은 아브람과 사라가 했던 행동이 열국의 아버지 어머니로서의 행동으로는 안 보입니다.
아직도 반신반의하는, 차신차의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 보면은 하갈과 사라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보면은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자, 지금 바울 사도는 사람들을 둘로 나눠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여종의 자녀, 그리고 한 부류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 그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는 어떻게 나온다고요? 자유 있는 여자는 육체를 따라 난 게 아니고 약속으로 말미암아서 태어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두 종류가 있다. 여종의 자녀, 그리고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자녀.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하세요? 우리는 어디에 속할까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녀. 자, 그렇다면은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는 어떤 자녀를 의미할까요? 로마서 보면요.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어떻게 자녀가 됐다고요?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받을 때 우리가 약속으로 말미암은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브엘세바 언약을 맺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비멜렉이 하나님의 축복을 나눠 받았죠. 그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축복의 통로가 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거죠. 축복의 통로 역할을 한 겁니다. 축복의 역할을 하고 바로 떠나지 않고요. 그 뒤에 보면 어떤 게 나오면, 나오냐면은 아브라함이 그곳에 에셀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길렀죠. 물을 주고 길렀습니다. 물을 줬다는 건 뭐죠?
나무를 심고 가꾸었다는 이야기죠. 그 이야기는 나무를 심어놓고 팽개치고 갔다는 이야기가 아니고 오랜 기간 그곳에 거주했다, 가꾸었다, 이 이야기죠. 자, 우리의 브엘세바, 여러분들의 브엘세바는 어디입니까? 아브라함에게 브엘세바는 그랄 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브엘세바는 어디입니까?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서 만났던 것, 이방인의 왕이었던, 그러니까 이방인 중에 이방이었던 아비멜렉이었습니다. 그 이방인인 아비멜렉을 만나서 하나님의 축복을 나눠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브엘세바는 어디일까요? 우리의 브엘세바는 바로 오늘 우리가 있는 곳이죠. 내 집이 브엘세바고요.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있는 장소, 시간이 브엘세바인 거죠. 믿음의 사람들 만나는 곳뿐만이 아니라 믿지 않는 이방인들 만나는 그곳이 바로 브엘세바죠. 믿는 자들이 있는 곳, 있는 시간이 브엘세바입니다. 그렇다면 브엘세바에서는 어떤 일을 해야 된다고요? 브엘세바에서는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역할을 했습니다. 우리가 있는 브엘세바에서는 우리 또한 아브라함처럼 이방인에게 축복의 통로가 돼야 되는 거죠. 아, 수다만 떨지 말고 예수님을 증거하고요. 예수님을 소개를 시켜야 되는 거죠. 세상 이야기만 하지 마시고요. 세상 이야기가 쓸데없다는 게 아닙니다. 세상 이야기도 필요하고요. 수다도 필요한데 정작 가장 큰 건 뭐다? 예수님을 소개하고 축복의 통로로서의 역할을 다하는 거죠. 자, 그걸로 끝났나요? 아브라함은 그곳에 에스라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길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브엘세바에서 뭘 해야 되나요? 축복의 통로가 됐다면 그 사람들을 양육하고 섬겨야 되는 거죠. 우리 브엘세바가 어디라고요? 우리가 있는 곳이 브엘세바죠. 그런데 우리가 브엘세바에서 축복의 통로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고 있나요? 나는 너 거짓말하는 거 다 알아. 너 못된 짓 하는 거 다 알아. 그런데 너를 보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 걸 내가 느낄 수가 있어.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내가 느낄 수가 있어. 그런 하나님을 나도 믿게, 믿고 싶어. 그런 하나님을 나에게 소개시켜줘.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없나요? 없으시면은 가슴을 치고 정말로 한탄하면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너를 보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있구나. 네가 믿는 하나님을 나도 믿고 싶어. 나에게 예수님을 소개해줘. 이렇다면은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었듯이 우리도 우리의 브엘세바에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브엘세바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그리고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에셀나무를 심고 물을 주고 가꿨듯이 이방인들을, 나를 찾아온 이방인들을 양육하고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